안녕하세요. 생활체조 금정자 강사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몸을 두드려서 몸을, 온몸을 순환해주는 두드리기 동작으로 한번 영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양손을 펼치시고요. 손을 이렇게 손가락을 접어줍니다. 모든 동작은 열 번씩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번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은요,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더 돌리시면서 한 번 더 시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말초신경을 자극해주는 손끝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박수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게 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앞에서 뒤에서 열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끝이 이렇게 손바닥이 빨개지셨나요? 이렇게 온몸에 혈을 흐르듯이 손바닥이 빨개지시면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손끝으로 머리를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손톱으로 이렇게 손끝으로 두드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시면 안 되고 동그란 면이 있어요. 요 말초신경 둥그런 면으로 두드려 주셔야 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목까지 내려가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머리를 이렇게 두드리면을 한번 눌러서 이렇게 만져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쓸어주시듯이 만져주시고, 자, 손 한번 내려서 어깨 한번 가볍게 털어주시고요. 다음은 오른팔로 왼쪽 어깨에 손을 얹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어깨 긴장 주지 마시고요. 털 좀 내리시고요. 어깨 두드리기 열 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번 만져주시고, 자, 반대쪽 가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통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좋습니다. 이렇게 만져주세요.
자, 다음은 팔을 쭉 뻗어주십니다. 팔이 너무 높이 올라가시면 팔이 아프니까 살짝 내리시고요. 팔을 살짝 구부리셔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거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은요, 한 번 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살짝 뒤로 넘겨주시고 팔을, 다음은 겨드랑이, 주먹을 너무 세게 쥐지 마시고요. 엄지를 안으로 넣고 접어주세요. 자, 요거는 대면 수업 때 제가 영상 하기 전에 설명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이렇게 쓸어주시고요. 자, 내리겠습니다. 반대쪽 하겠습니다. 놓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넘겨주시고요. 잡고 엄지를 넣고요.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쑥 이렇게 다섯 풀어주시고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가슴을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팔은 위에, 한 팔은 밑에 놓아주시고요. 이때 손바닥보다는 손면을 이렇게 동그랗게, 이것도 마찬가지 대면 수업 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가볍게 툭툭 쳐주시는데 가슴은 되게 중요합니다. 너무 세게 치시면 안 되고요. 가볍게 툭툭 치듯이 쳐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에 굉장히 좋습니다. 한 번씩 화가 올라온다 하실 때 이렇게 한 스무 번 정도만 쳐주셔도 이렇게 좀 뭔가가 내려가는 느낌이 나요. 중요한 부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열 번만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이렇게 마찬가지로 마사지 하듯이 하시고요. 다음 명치로 내려가겠습니다. 명치는 주먹으로 때려도 좋지만, 어, 몸이 약하신 분들이 저희는 많기 때문에 손끝으로 치도록 말초신경을 자-, 같이 해주시면서 손끝으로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양손을 놓으시고요. 명치 움푹 들어간 부분 있죠? 거기를 손을 놓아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배꼽, 소장을 자극한다고 그러죠. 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손을 엄지를 넣으시고요. 주먹을 쥐신 상태에서 가겠습니다. 배꼽 주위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호흡하시기 힘드시기 때문에 수, 같이 저와 같이 숫자를 세주시면서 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손 펴시고 배꼽 아래, 아랫배, 대장 쪽으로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번 이렇게 문질러서 원을 그리셔도 좋습니다. 풀어주세요. 어, 아랫배를 두드릴 때는 서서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요, 서서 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양팔을 등 뒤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신장을 자극해준다 그러죠. 손을 뒤로 넣었을 때 탁 잡히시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 허리 쪽 라인입니다. 놓으시고 상체는 살짝 앞으로 숙여주십니다. 자, 손 마찬가지 손바닥보다는 오목하게 만드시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위아래로 훑어주세요. 잘하셨습니다. 훑어주시고. 자, 다음은 옆구리를 한번 두드려 볼게요. 옆구리를 이렇게 해서 치시면 안에 있는 내장들을 한번 흔들어 준다. 흔들어서 자극을 시켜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 엄지를 넣으시고요. 가볍게 너무 세게 치지 마시고요. 준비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한번 어깨 한번 털어주시고 마지막으로 박수 앞에 한번 뒤에 한번 치시고요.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더 쉬고, 자, 숨 한번 쉬시고 여기까지 상체 운동이었습니다.